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제가 한국어로 녹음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주로 이전 영상에서는 영어로 녹음을 하고 어, 자막으로 한국어를 제공하려고 한 두세 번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녹음으로 아예 한국어로 녹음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제가 한국어 자막을 입력을 할 때 뭐 제가 맞춤법 검사를 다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아예 녹음을 하면 좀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도 Plan with Me인데, 지금 제가 올해부터 계속 사용한, 올해 작년 한 시, 시월? 십일월? 시월부터 호보니치 윅스를 사용했는데, 그때는 이천이십일 년 거를 사용하고 있었고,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호보니치 윅스를 사용하기를 시작했는데, 어, 꾸준히 계속 이 똑같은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로 갈아타지 않고 계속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어, 지금 왼쪽, 오른쪽 둘 다 테두리 있는 느낌을 선호해서 지금 테두리를 다 그리고 있고요. 오른쪽은 이제 요일별로 칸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지금 다 나누고 있고, 가장 밑에 일요일 칸이 좀 많이 작긴 하지만, 어, 일요일에 많이 적진 않아서, 어, 일요일 마, 마지막 맨 마지, 맨, 맨 밑에 왼쪽 칸을 일요일로 쓰고 오른쪽은 habit tracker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입력을 작성을 해주고, 가, 왼쪽에 가장 왼쪽은 제, 어, 혹시 스케줄이 있는 어떤 특정한 요일, 특정한 시간에 어디 약속이거나 어떤 수업 혹은 스케줄이 있는 스케, 그 시간을 적어주고 어떤 스케줄인지 옆에 같이 적어주고, 오른, 아, 왼쪽 페이지의 오른쪽은 더 큰 칸은 그날의 to-do list를 적습니다. 해야 할 일들을 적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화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마스킹 테이프를 전 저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 어떤 기간 어느 요일부터 어느 요일까지 표시를 할 때는 어, 형광펜이나, 어, 펜으로 화살표로 그리는 것보다는 저렇게 얇은 마스킹 테이프로 표시를, 표기를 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아, 저 마스킹 테이프로 사, 로 사용하는 걸 좀 더 선호하긴 하는데, 저거나 아니면 어떤 모는 무늬의, 어, 마스킹 테이프가 또 있긴 한데, 어, 주로 얇은 걸로 표기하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또, 또 티엠아이는, 어, 찢어진 느낌보다는 잘라진 느낌을 좋아해서 또 시, 깔끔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가-, 깔끔하게 되진 않고요. 이제 오른쪽에 각 요일별로 요일이랑 날짜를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마스킹 테이프로 어, 하단을 가리고 있는데 거기는 일본어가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못 읽어서 가리긴 하, 하고 저 마스킹 테이프도 제가 어떤 기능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각, 각 월별로 마스킹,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정해서 한눈에 아, 어, 어떤 요일, 어떤 월이다, 어떤 month다, 어떤 아, 월이 바뀐다. 이, 오, 이번 페이지처럼 어, 저희가 일요일이 오월이 되니까 바뀌는 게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 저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어, 표기를 하고 있고요. 일종의 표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Etsy에서, Etsy라는 사이트 앱에서 산 insert를 지금 tip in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 따로 인쇄를 해서, 어, 그 종이를 이 중간에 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토모에 리버 종이를, 종이에, 어, 인쇄하는 거를 선호하는데 오십이 그램 토모에 리버는, 종이는 너무 프린터가 다 먹어버려서 다 제대로 인쇄가 안 돼서 육십팔 지에스엠에 뽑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다 써버려서 지금 이 종이는 조금 더 두꺼운 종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지만 넘길 때 너무 지금 더, 지금 붙이기도 하고 있어가지고 더 두꺼워져서 조금 많이 이질감이 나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어, 사용을 하고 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지금 스케줄, 시간 스케줄이 나와 있는 insert가 레이아웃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제 스케줄 시간별, 시간, 이 주, 시간별로 있는 스케줄을 표기하기 위해서 하나를 쓰고 하나는 제가 실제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기록을 하기 위해서, 어, 두 번째 시간 스케줄을 insert를 레이아웃을, 어, 더 추가로 넣었었는데 제가 인스타에서 다 어떤 인스타 어카운트에서 어떤 분이, 어, 컬, 그 형광펜을 컬러 코딩을 해가지고, 어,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끔 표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서, 어, 지금 두 번째 시간 레이아웃을 임-, 이제 붙였는데 그 인스타 어카운트를 지금 여기 화면에 띄울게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보고 지금 화면에서는 제 스케줄 시간을 다, 어, 지금 표기, 스티커로, 아이콘으로 표기를 하기 위해서 다 붙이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그리고 지금 첫 번째 시간 스케줄 insert 레이아웃, 두 번째 시간 레이아웃이랑 다른 또 추가로 tip in 하는 거는 그냥 제가 노트를 쓸 수 있는 어, 공간이 좀 더 필요해서 같이 tip in하고 있습니다. 호보니치 윅스가 어, 공간이 조금 작아서 많이 note taking을 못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그 regular 그 뒤에 노트 종이가 칠십일 페이지밖에 없는 걸 어, 선택하기도 해서 그렇긴 하는데 그 메가는 호보니치 윅스 메가는 뒤에 노, notes pages가 이백오십, 이백, 약 이백오십 pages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커버를, 이 plaid 커버를 어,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이거를 서, regular 호보니치 윅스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어, regular 못할 것 같아요. 꼭 호보니치 윅스 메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내년에 호보니치 윅스 종이가 토모에 리버 페이퍼가 좀 바뀐다고는 해서 또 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겠지만 네, 내년에도 호보니치 윅스, 호보니치 윅스를 사용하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는 계속 어, 스티커를 붙여주고 있고요. 이 스티커도 프린터 인쇄, 제가 인쇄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로 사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Etsy에서 어, 샀고 지금 그 샀던 샵 이름을 지금 띄우겠습니다. 음, 그래서 계속 스케줄을 표기해주고 있고, 음, 그리고 확실히 스티커를 붙일 때는 tweezers, 집게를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잘라, 제가 Cricut이나 Silhouette machine이 없어가지고 다 손으로 저렇게 프린터, 인쇄를, 스티커 인쇄를 해서 저 insert, 저 스티커 insert에 제가 다 잘라서 직접 붙이고 있습니다. 직접 잘라서 붙이고 있습니다. 손으로 잘라서. 어, Cricut이나 Silhouette machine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음, 비싸기 때문에 자 손으로, 다 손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저는 tip in을 하고요. 투명한 테이프를 사용해서 어, 자를, 긴 자를 사용해서 안에 틈틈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tip in을 하고 있고, 어, 이게 좀 튀어나와가지고 다시 가위를 잘라서 tip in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음, 지금 여기 insert 위에 날짜, 요일과 날짜를 적어주고 있고요. 음, 이걸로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어, 유용했으면 좋겠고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꼭 이제 답장 드리겠습니다.